누구신가요?
네, 저는 언제 어디서나 제가 필요할 때 항상 준비된 사람을 지향하는 별칭은 유철저, 이름은 유기석입니다.
열정 앞에서 나이라는 게 중요할까요? 오늘 모신 우리 이웃이 그 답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배움에 대한 열정으로 낮에는 일하고 밤에 공부했던 이야기 들려주러 오셨어요. 일명 만학도 공직자 유철저라고 소개하셨네요. 유기석 씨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좀 전에 소개를 하실 때 유철저라고 소개를 하셨어요.
네,
철저하신가 봐요.
네, 매사에 좀 철저한,
<laughs> 예, 편이시군요. 그럼 또 이제 철저하게 공부를 하신 이야기를 들려주시러 오셨는데 보니까 지금 용인시 교통정책과에서 근무를 하고 계세요.
네,
근데 이제 이렇게 공직 생활을 하시면서 뒤늦게 또 박사 학위를 취득하신 거죠?
네.
예, 언제 어떻게 또 하게 되신 건가요?
아, 이, 이 부분은 그 제가 그, 그 경전철 그 업무를 추진을 했어요. 근데 이제 경전철 업무를 추진하면서 많은 그 지자체의 자치단체나 또 공무원 교육원에 이제 그 강사로 많이 또 활동을 했었습니다.
네. 음.
그런데 그때마다 이 강사 소개를 하는데 제가 학력 면에서 굉장히 좀 그 딸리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그때부터 좀 공부 좀 하자, 학위 좀 받자 이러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어. 네. 그럼 죄송하지만 박사학위를 받기 전에는 그러면 학력이 그냥 대졸이셨던 건가요?
음, 그때, 그때는 이제 그, 막 그 대학교를 다니고 있을 때.
네. 졸업, 아, 다니고 계실 때 해서 이제 박사학위까지 받게 되신 거군요.
네네, 네, 네네.
어, 근데 또 사실 박사학위라는 게 말이 쉽지 쉽게 취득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을 것 같거든요. 어떻게 또 뒤늦게 이렇게 도전하게 되셨는지, 어, 단순히 이제 그 강사의 학력 때문만은 아니실 것 같거든요. 또 마음이 동하셨을 텐데 또 어떻게 하다가 마음을 결심하게 되셨어요?
그, 저희, 저희가 이제 그, 이, 그,
네, 여러 가지 또 마음이 있으셨을 텐데요. 예, 예.
음,
또 처음 라디오 출연이시라 긴장이 많이 되시죠? <laughs> 예, 괜찮습니다.
네.
예. 편하게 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러면은 공부하실 당시에 수면 시간은 좀 얼마나 되신 거예요? 그때 공부하면서 일하시면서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거든요.
아, 직장을 다니면서 그 공부한다는 것은 음, 주야간과 토요일과 또 일요일이잖아요.
네.
평일에는 이제 보통 남보다 조금 덜 자고 또, 또 직원들과 이제 회식이나 이제 업무로 이렇게 바빠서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또 뭐 공휴일에 학교 도서관이나 이제 사무실에 가서 이제 공부를 하고 했습니다.
음. 네. 아, 그럼 또 공휴일에도 쉬지도 못하시고 또 도서관까지 다니시면서 하신 거군요.
음.
그럼 그때 이제 공부하면서는 어떤 게 가장 재밌으셨어요?
아, 공부가 재미있다라고 하면 시청, 시청자께서 웃을 수도 있겠는데요.
네, 청취자분들은 아유, 그게 말이 되냐 할 수도 있으시겠죠.
예, 예, 정말 재미있겠습니다. 요즘은 그 우리가 평생 학습 시대라고 하잖아요. 요즘은 그 공부하지 않으면 일하기 정말 힘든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세상이 너무 빨리 바뀌고 새로운 정책이 나오기 때문에 항상 공부를 해야 하는 그런 시점이 그런 있습니다. 그래서 공무원들의 경우는 이제 직급에 따라서 일 년에 뭐 오십 시간에서 팔십 시간씩 의무적으로 그 학습을 받아야 하거든요.
예. 음. 해야 되나요? 예.
그런데 저는 이제 학위 공부를 통해서 의무교육 시간을 대체하고 또 그 학위도 받고 또 교육, 의무교육도 자연스럽게 해결할 수 있고 또 업무와 연결하면서 공부하는 것이 참 재미가 있었습니다.
아, 대단하시네요.
예, 예.
또 열정이 없으면 그렇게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또 업무와 연관돼서 더 재밌게 느끼셨군요.
음, 음, 음.
예. 자, 그럼 이쯤에서 저희가 아, 우리 또 유기석 씨 신청곡 하나 듣고 와서 계속 얘기 나눠볼 텐데요. 노사연 씨의 만남을 신청하셨네요. 예, 신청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그 인생이라는 거는 만남과 헤어짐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항상 그 친구들하거나 이렇게 모임 때 그 부르는 노래가 이 만남입니다. 그래서 예, 예, 네, 그래서 만남.
아, 이 노래 자주 부르시는군요. 예. 좋습니다. 그럼 노사연의 만남 듣고 와서 계속해서 이야기 나눌게요. 유기석 씨 신청곡 함께 듣고 왔습니다. 어, 궁금한 게요. 이제 공부를 하셨을 당시에 가족분들의 반응은 조금 어땠을지 궁금해요. 반대는 안 하셨나요?
네, 그 무엇보다도 이제 토요일이나 일요일 제가 이제 공부, 공부한답시고 이제 학교 도서관으로 사무실으로 이제 가서 이제 시간을 보내니까 가, 가족들에게는 많이 미안했죠.
네. 음.
예, 그리고 그런데 이제 그 제가 이제 행정학 석사를 받고 또 박사를 또 학위를 받으니까 오히려 이제 아빠가 음, 굉장히 대단하다, 멋지다, 또 뭐 존경스럽다 하는 이- 이런 말을 많이 해주니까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네. 음. 네.
예.
<laughs> 또 이제 나, 가족들이 더 많은 힘이 되어주고 응원도 많이 해줬군요.
네.
예. 그럼 이제 그때 당시 박사학위를 취득했을 때에 이제 연세가 어떻게 되셨던 거죠?
제가 만으로는 쉰다섯이고, 네.
<gasps> 네. 어, 뒤늦게 또 공부를, 어, 정말 쉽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그럼 이제 학교를 다닐 때 학우들의 연령은 좀 어땠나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좀 많이 어린 친구들도 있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아, 그렇지 않은 게요.
예.
일반적으로 이제 야간 대학원에 다니면은 대부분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이 직장을 가지고 공부하시는 분들이 그 저보다 이제 많으신 분도 있고 또 적은 분들도 있어요.
네. 음. 예. 네.
근데 이제 그 가장 적인 게 저를 보면 그 제가 공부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그 많은 사람들이 예, 저, 저에게 이제 자문을 받, 받아서 이제 지금 공부 시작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음.
예.
아, 예. 또 다른 분들에게는 또 본보기가 돼서, 어, 이어지고 있는데, 어, 보니까 이제 공부를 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그 예전에 아동보육과장으로 근무하던 시기에도 업무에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사회복지사 자격증까지 따시고, 뭐 이 외에도 가지고 계신 자격증이 되게 많으시다고 들었거든요. 네, 자랑 좀 한번 해주시죠.
네, 저기 공부를 좋아하는 편보다 공부는 이제 평생 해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저는 그 특히 어- 업무와 연관해서 이제 공부를 하면 그 재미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아동보육과장을 근무하면서 직원들은 대부분의 이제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전문가들이잖아요.
네.
그래서 복지 전문가들과 같이 이제 근무하기 위해서는 제가 좀 더 배워야 하겠다.
음.
그래서 이참에 공부도 할 겸 해서 자격증을 따자고 이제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해서 예, 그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제가 따, 예.
네. 취득을 하셨고, 예. 다른 건 또 어떤 자격증이 있으신가요?
음, 네. 제가 이제 평생교육사 자격증, 예, 그리고 또 행정서사, 그리고, 예, 그리고 지금 사회복지사, 그리고 이제 레크레이션 지도사, 예, 그리고 생활마술 지도사, 예, 그리고 또 웃음 지도사, 그리고 또 칭찬 박사, 예, 그리고 뭐 이렇게 상대를 그 칭찬해 주는 거예요.
평생교육사. 네. 행정서사. 예. 레크레이션 지도사. 마술까지요. 어머나. 칭찬 박사요? 그건 뭔가요? 예.
이렇게 그냥 좋은 점만 바라봐 주는 그런, 예, 네.
어. 예. 그런 또 자격증이 있군요.
그리고 또 스피치 지도사 자격, 예, 예,
스피치. 예. 아, 제가 얼추 세봐도 한 여덟 개?
네.
예. <gasps> 정말 부지런하시네요.
예.
예. 쉽지 않으셨을 텐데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그 자격증을 따기가 또 쉽진 않으셨죠?
근데 이제 이 이 자격증을 따게 된 이유가 있어요.
예, 뭔가요?
음, 예.
제가 이제 그 용인시 공직자 교육 재능 기부단에 이제 있는데 한 번은 제가 그 중학교, 중학교에 이제 강의를 가게 됐어요.
네. 음.
이제 지, 직업 그 관련된 교육을 위해서 갔는데 준비를 상당히 제가 많이 해가지고 갔는데 이 학생들이 반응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네. 예.
예, 예.
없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 이후부터 예, 제가 이제 준비를 하게 된 건데.
음, 준비를 더 많이 하게 되셨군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 이쯤에서 이제 이 부 마치는 노래 한 곡 듣고 잠시 후 삼 부에서는 더 많은 이야기들 나눠볼게요. 어, 또 우리, 어, 뒤늦게 만학도로 열심히 공부하신 그 지금이 청춘이지 않을까 싶어서 틴틴파이브의 청춘 듣고 와서 삼 부에서 함께합니다. 마로니의 칵테일 사랑 삼 부 첫 곡으로 함께 들었습니다. 임희정의 고백라디오 함께하고 계시고요. 오늘 또 누구냐 넌 코너에서는 용인시 교통정책과 유기석 과장님과 함께 아, 또 이제 힘들게 공부한 예, 만학도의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응원의 문자와 댓글을 남겨주고 계세요. 제가 조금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어, 우리 팔삼칠육 번님께서는 진학을 할까 말까 고민하기도 했는데 출연자분의 이야기 들으면서 용기가 생기네요 하고 문자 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칠오팔칠 번님께서는 질문을 하나 주셨는데 혹시 본인만의 공부 비법이라는 게 있나요? 저는 정말 의자에 앉아있기만 하면 좀이 쑤셔서 잠도 솔솔 오고 공부 잘하는 법 대체 뭐죠? 하셨습니다. <laughs> 예.
아, 네, 책상에 앉아 있는 게 사실 곤욕이잖아요.
답변해 주실까요? 예. 그렇죠.
음, 그럴 때는 저는 이제 그 만화책, 만화책을 가지고 그 책상에서 이 보는 거예요.
음. 네.
뭐, 뭐든지 그냥, 예.
아, 진짜요?
그러니까 책상에 앉아서 만화책을 보든 비디오를 보든 일단은 책상을 지키면 자연스럽게 이제 공부에, 공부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음. 네. <laughs> 예.
예.
공부는 엉덩이로 하는 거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예. 가끔 집중이 안 제, 안 될 때는 여기 만화책이나 아니면 다른 걸 잠깐 보시는 것도 예, 오히려 도움이 될 수가 있군요.
음, 예.
자, 그리고 우리 만탕님께서는 공직 생활을 하면서 학위 취득 공부까지 정말 큰 수고하셨어요. 엄지척 하셨고요. 배움 자체로서의 만족감, 행복감, 퇴직 후에도 귀하게 쓰일 거예요. 성원을 보냅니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정말 힘들게 공부하셨지만, 어, 공부하셔 보니까 어떠세요? 예, 잘했다라는 생각 좀 드시나요?
네, 정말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그러면 이제 만학도로 공부도 하시고 박사학위까지 받게 되셨는데 그때 당시 기분이 어떠셨어요?
네, 그 학사 또 석사학위 이렇게 받을 때, 예, 그리고 또 자격증 하나하나 받을 때 엄청 기분이 좋았는데요.
네.
이 박사학위 받을 때는 정말 기분을 그 말할 수 없이 그 좋았는데, 그 행정학 박사라는 것은 사실 이제 공무원으로서 이론과 경험을 겸비하고 최고의 경지까지 도달한 사람이라고 본다면 정말 잘했다.
네. 음.
어, 제 자신에게 많은 칭찬을 그 했습니다.
네. <laughs> 석사까지 따고 나니까 박사도 좀 욕심이 생기시던가요?
네, 그 석사학위를 따고 나서 바로 그냥 박사학위 했는데, 네네, 네.
바로 이어서 하셨구나. 아우, 그것도 쉽지 않으셨을 텐데. 그러면 이제 보니까 이 박사학위를 이천십육 년도에 획득을 하셨더라고요. 그 이후에는 어떻게 보내셨어요?
네. 박사학위를 따니까요, 이제 대학에서 이제 강의 요청이 이제 들어오는데 제가 많이 이제 자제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laughs> 왜 자제하세요?
예, 예, 예.
예.
지금 이제 또 이제 공직에 또 근무도 또 하고 해야 되니까, 예.
음, 병행 중이셔서.
지금 이제 제가 이제 가장으로 근무했던 그 일과 그 연관지어서 이제 강의 자료도 지금 만들고 있어요.
네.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이제 민원봉사 과장으로서 이제 근무했을 때 그하고 연관돼서 민원행정론, 예, 민원 행정론이라고 또 강의를 하고, 제가 또 이제 의회 사무국에 근무했을 때 또 그하고 또 연관돼서 지방의회론 이렇게 또 강의 자료도 만들고, 또 아동복지과 업무하고 또 연결돼서 이제 복지 법, 예, 복지 법제론이라든지 복지 행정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민원 행정론. 예. 네. 음. 네. 주로 이제 업무와 관련해서 나름의 자료 수집도 하시고 공부도 계속 이어가고 계시는군요.
음, 음, 네.
좋습니다. 그러면 잠시 삼 부 전하는 광고 듣고 와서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갈게요. 네, 만업도 공직자 유기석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혹시 이제 요즘에요, 가장 눈여겨보는 관심사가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네. 그 요즘 청소년 일자리 마련에 그 정부나 지방자치에서 최대 이슈로 추진되고 있잖아요. 예, 그러나 저는 이제 그 청소년 일자리도 중요하지만 그 노인 일자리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노인 일자리.
네.
예.
그래서 이제 노인 일자리 확보에 이제 관심이 많, 많이 있고요. 이제 앞으로 이제 오 년이 있으면 이제 베이비붐 세대가 공직, 공직에서 이제 다 물러나게 돼 있거든요. 팀, 어, 정년 퇴임해서.
네.
그러면 그러나 이제 이들이 일을 더 하고 싶어 하는데 이 자리가 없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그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 많은 일자리를 좀 만드는 게 제 꿈입니다.
네, 노후 대비도 참 중요한 문제죠.
네, 네.
어, 우리 팔삼칠육 번님께서도 질문을 주셨는데 앞으로 도전해보고 싶은 분야가 있으세요? 하셨는데 혹시 또, 또 다른 공부에 도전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지.
아, 공부는 이제 끝이 없다고 봅니다. 이제 그 금년에는 학점 이수를 끝낸 그 청소년 지도사 자격증, 예, 예, 자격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지도사 자격증. 예. 아유, 또 준비하고 계시는군요.
예, 이제 올 말에 이제 면접에 이제 합격해서 합격해야 되는데 잘 준비해서 청소년 지도사로서 청소년들과 또 어르신과의 연계한 그 일자리를 만드는데, 만드는데 좀 보답을 좀 하겠습니다.
예. 예. 면접이 또 남았군요.
네, 네.
예, 잘 준비하셔야 될 것 같네요. 그러면 혹시 주변인이나 유명인 가운데서 아, 나도 참 이 사람처럼 되고 싶다 하는, 어, 인생에 영향을 준 분이 있나요?
특별하게 뭐 유, 유명인 가운데 찾으라 그러면 좀 어렵지만은 제가 이제 그 뭐 책을 좀 많이 좀 보는데 뭐 그 저기 평생 중고등학교에 공직을 하다가 이제 교장직을 해서 퇴임하신 이제 이충호 씨의 이제 정년 후, 제목이 정년후란 책, 예, 그걸, 그걸, 그걸로 책을 좀 봐서 이제 많은 도움이 됐고요.
예. 예.
그리고 또 은퇴 후에, 은퇴 후에도 나, 나는 더 일하고 싶다, 뭐 하는 그 공무원 연금관리공단의 저 최재식 그 작가님의 또 글을, 글을 통해서 많은 용기와 희망을 얻었습니다.
음. 네. 어, 아마 우리 이제 유기석 과장께서도 이제 여러 보직을 거치셨을 것 같은데 좀 어떤 업무가 제일 많이 기억에 남으세요?
예, 제가 그 공직생활을 이제 서울시에서 시작을 했는데요. 서울시에서 근무하다가 그 의왕시청에 또 근무하고, 그러다가 이제 제, 제 고향이 이제 용인시청으로 왔어요.
네.
그래서 용인시청에서 그 근무할 때 경, 경량전철 업무를 한 십 년간 그 업무를 했습니다.
네, 오래 하셨네요.
예.
예.
그, 그, 이때 너무나 많이 고생을 제가 많이 했거든요. 뭐, 그 법적으로 뭐, 그 여러 가지로 이제 그 문제점이 많은 관계로 이제 했는데, 근데 그 제가 또 석사, 박사 그 학위를 이 업무를 관련해 갖고 해서 제가 연구를 해서 지금 학, 학위를 받았어요.
음. 가장 힘들었지만 또 석박사학위를 그쪽으로 받으셨네요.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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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가장 많이 기억에 남는 업무라고.
예. 네. 원래 항상 고생 많이 한 게 인상에 남는 법이죠. 예. 자, 그럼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듣고 올 텐데요. 우리 또 과장님이 직접 선곡하셨다고요? 서유석의 가는 세월. 예, 요 노래 좋아하시나요?
예. 항상 세월은 가니까.
네.
<laughs>
<laughs> 그렇죠. 자, 그럼 서유석의 가는 세월 듣고 와서 계속해서 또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가는 세월 듣고 왔습니다. 어, 아마 방송 들으시면서요, 나도 배우고 싶은데 좀 나이가 늦어서 겁이 난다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 또 선배 만학도이신, 예, <laughs> 또 우리 유기석 씨가 조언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나이는 그 숫자에 불과하다고 많이들 말씀하시잖아요.
그 배움에는 나이와 상관없다는 라고 봅니다. 예, 늦었다고 할 때가 이제 시, 시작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요즘처럼 또 평생 교육, 또 평생 학습 시대에 돈이 없어서 또 시간이 없어서 나이가 많아서 못한다는 것은 그 핑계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십시오.
네. 지금 바로 시작하라고 또 용기를 주셨습니다. 어, 그럼 좀 퇴직 이후의 삶에 대한 계획도 좀 있으신가요?
네, 앞서 만, 말씀드렸습니다만 기회가 된다면 후진 양성을 위해서 대학에서 강의도 하고 또 노인과 청소년을 연계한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서 노후가 행복한 사회가 되도록 기여하고 싶습니다.
네. 음. 네. 청소년과 우리 또 이제, 아, 노인분들을 위한 여러 가지 활동들, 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이제 거의 끝나갈 시간이 됐어요. 또 이제 방송을 듣고 있을 가족 혹은 뭐 지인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항상 옆에서 이제 저에게 용기와 응원을 아끼지 않는 저희 아내에게 고맙고 또 지금 취업 준비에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우리 두 딸에게 용기 내라고 하고 싶네요.
네. 네. 두 딸의 나이가 지금 어떻게 되나요?
네, 네, 지금 스물여섯, 스물아홉.
음.
네, 우리 큰딸, 또 우리 작은 딸, 끝까지 화이팅!
네. <laughs> 네, 또 아빠의 응원을 받아서 또 좋은 곳에 원하는 곳으로 취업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어, 그럼 이제 또 끝으로 저희 또 오늘 라디오 처음으로 함께 하셨는데, 예, 처음에 많이 또 긴장도 되셨죠? 함께한 소감 어떠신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의 삶을 뒤돌아볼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 자신에게 앞으로 뭘 해야겠다는 확신을 심어준 그 값, 값진 그 시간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근데 이제 아까 보면 또 청소년 지도사 자격증까지 도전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우리 청취자분도 자격증 도대체 몇 개까지 도전하실 건가요? 하셨는데 몇 개까지 도전하실 건가요? <laughs> 예.
네. 청소년 지도사까지만 하고, <laughs> 네, 네, 네.
아, 예. 여기까지만 하실 건가요? 어, 그럼 한 아홉 개. <laughs> 하나 더 채우시죠.
네.
너무 버거우신가요?
뭐, 우리, 우리 그 진행자님께서 또 뭐야, 요구를 하시면 제가 하나 더 따보겠습니다.
생각해 보시고. 네. <laughs> 예, 아이, 뭐 또 저희 요구 때문에는 아니고요. 예, 마음이 동하시면 또 열 개를 <laughs> 채워보시면 어떨지 싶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또 만학도 공직자죠. 어, 용인시 교통정책과 유기석 과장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진짜 저도 이야기 들으면서 배움에는 때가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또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서 아, 내가 나이가 많은데 배울 수 있을까 하는 분들 계시다면 또 이 방송을 통해 용기 얻고 실천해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보내드리면서 정경화의 나에게로의 초대 준비했고요. 이 곡 들으면서 삼 부 마무리할게요. 과장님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